경기도가 대전광역시와 첨단 과학 인프라를 활용해 새싹기업 지원을 강화하는 등 양지역 현안 공동 대응과 지역이 주도하는 국가균형 발전 선도를 위해 협력을 약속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허태정 대전시장, 이한주 경기연구원장, 정재근 대전세종연구원장은 이일 대전광역시청에서 이런 내용을 담은 경기도와 대전광역시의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정책협약서에 서명했다. 이재명 지사는 대한민국의 중요한 과제 중 하나가 지역 균형 발전이다. 수도권 집중에 따른 지방 소멸위기 거기에 더해 수도권 폭발 위기까지 국가 성장 발전에 매우 큰 장애 요인이 되고 있다며 대전은 지리적으로도 그렇고 과학기술 분야에서도 대한민국의 중심이지만 역시 지역 균형 발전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상당한 피해를 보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 이 지사는 또 지방정부의 권한과 역할 강화는 대한민국 정치체제에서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고 그 점은 대전이나 경기도나 다를 바가 없다며 현재 국세와 지방세 비율이 칠 대 삼에도 못 미치고 있고 예산 집행에 있어서도 중앙정부가 세부 내역을 다 정해서 지방정부에 요청하다 보니까 자율성, 효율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다고 강조했다. 이 지사는 이어 국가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방재정 자율성 확대, 지방정부 권한 확대가 꼭 필요하다면서 대전이 가지고 있는 과학기술 역량, 경기도가 가지고 있는 발전 가능성들이 서로 시너지를 가질 수 있도록 오늘 협약이 큰 역할을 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도시 간의 양극화가 심해지고 수도권 중심의 일극체제로 전환되면서 국가균형 발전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현안이 됐다며 그런 면에서 오늘 이 협약식은 경기도와 대전시의 의지가 담겨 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앞으로 대전과 경기도가 정책 협의를 하고 공동의 과제를 수행해 나감으로써 지역 간 협력, 소통, 더불어 국가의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덧붙였다. 협약에 따라 경기도와 대전광역시는 첨단 과학 인프라를 활용한 스타트업 기업 지원 강화 및 이전 기업 지원 정책 교류, 지역 내 연구개발 역량 및 경제자유구역 연계를 통한 황해경제 점진, 기지와 협력, 청년 일자리 및 보편 주거 지원 확대와 청년의 지역사회 참여 활성화, 이천이십이 년 대전세계지방정부연합 총회 특별세션 대표도시 참여 등의 정책과제에 대해 교류 협력을 확대해 나간다. 경기도와 대전시는 경기도 판교 테크노밸리와 대전시 대덕연구단지 등의 인프라를 활용한 스타트업 지원과 바이오, 정보통신기술 등 첨단 과학 분야 공동활용을 위한 정책 협력을 확대해 나갈 방침이다.
또한 양 지역의 연구개발 역량과 경제자유구역의 시너지를 높이기 위해 대덕특구의 기술사업화 정책과 대전 세종경제자유구역, 경기경제자유구역의 연계 방안에 대해서도 정책 공유를 강화하기로 했다. 이 밖에 양시도는 청년 취업 역량 강화 및 창업 지원으로 청년 일자리 지원을 늘리고 청년의 자립 지원을 위한 보편적 주거복지 사업 모델 발굴에도 협력하기로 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 대전시에서 개최되는 세계지방정부연합회 총회 개최에도 경기도가 힘을 보태기로 뜻을 모았다. 협약을 통해 도출된 정책과제에 대해서는 경기연구원과 대전세종연구원이 참여해 후속 연구를 추진하고 실행 모델을 구체화해 나갈 예정이다. 한편 경기도는 최근 울산광역시, 경상남도, 전라남도와 잇따라 정책협약을 맺은 데 이어 대전광역시와도 정책협약을 맺으며 민선 칠 기 정책성과와 경험을 나누는 교류협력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다. 다음은 이재명 지사 카이스트 반도체 연구시설 방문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일 대전에 위치한 카이스트를 찾아 미래 성장을 위해서는 과학기술에 대한 투자와 인재 양성이 매우 중요하다고 밝혔다. 이번 현장 방문은 미래 성장 핵심 기술인 반도체 분야의 전문 기술 인력 양성 현황과 반도체 산업 발전 방향을 살펴보기 위한 것으로 카이스트 김보원 대외부총장과 김경수 기획처장 등이 함께했다. 이 지사는 이날 반도체 팹 시설을 방문해 반도체 공정 과정을 살피고 국내 및 중국 등 해외 반도체 산업 현황, 반도체 산업 기반이 될 인재 양성과 소재 부품 개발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눴다. 이 지사는 지금은 사 차 기술혁명의 시대이고 또 기후위기 때문에 에너지 대전환을 준비해야 되는 시대라며 앞으로는 과학기술의 수준이 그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하는 국가로 더 나아가려면 산업전환을 위한 국가의 대대적인 인프라 구축과 과학기술에 대한 투자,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투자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강조했다. 카이스트는 반도체 전문 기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평택 브레인시티 내 대학 캠퍼스 부지에 카이스트 반도체 연구센터를 설립한 후 반도체 계약학과의 연구 과정을 연계 운영할 계획이다. 한편 경기도는 지난 오월 세계적 반도체 노광장비 기업인 네덜란드의 아줌사와 산업통상자원부, 코트라가 함께하는 투자협약을 체결했다. 아줌은 화성시의 극자외선 장비 클러스터 구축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사백억 원을 투자하고 이를 위해 삼백 명을 채용할 계획이다. 이어 지난달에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진공 장비 분야에서 세계 최고로 손꼽히는 일본 반도체 장비 업체 알박그룹의 삼백억 원 신규 연구개발센터를 성남시에 유치하는 데 성공한 바 있다.